와, 핸들 놓는, 놓는 그런 것까지. 오. 운전 기가 막히게 배웠네.
땀이 너무 많이 나요.
<laughs> 오, 언니 놓지 마. 흔들리니까. 안 보인다고? 운전을 못 하면 안 되지, 그러면.
눈이 안 보이는데 어떡하지 제가.
쭉 가, 쭉. 주황색 선만 보면서 가.
눈을 눈을 감으라고 주세요?
아니, <laughs> 주황색 선만 보고 가라고. 아, 개답답하네. 뒤에 차는 한참 멀리 있으니까.
아, 난 너무 걱정되는 게 브레이크로 밟아야 되는 브레이크 딱 세게 밟아야 되는데 갑자기 엑셀 세게 밟아야 돼.
응. <laughs> 그럼 바로 브레이크로 밟으면 되지. 느낌 나니까.
어, 이제 어떡하지?
쭉 가. 엄마 쭉 가는 거 맞지?
당연하죠.
언니 근데 좀 밟아, 밟아봐. 한 육십까지 밟아봐.
어.
아니 그냥 가. 우리가, 우리가 먼저야.
어.
아니 손 놓지 말라고.
손을 놓지 말고 가. 뭐 운전
아, 진짜 답답해. 응.
운전도 너무 안 되지.
그니까 양손을 왜 놓냐고. 한 손만 놓던지 뭐 어떻게 하나는 잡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멈춰야 되나?
아니야, 뭐 뭘 멈춰? 언니 안 배웠어? 까? 언니 여기 방지턱 높다.
오.
와.
방지턱 이제 피해가 되잖아. 저 차가 안 오면.
개답답. 언니 뒤에 차 존나 올렸다. 아니면 언니가 깜빡이에 넣어. 이렇게 왼쪽으로 깜빡이 넣어.
여기? 엄마 여기서 우회전인가?
어, 왼쪽으로 깜빡이 넣어. 차 지나간다. 지나간다.
감사합니다. 아, 길을 몰라 진짜. 빨리 알려줘 이제.
우측 깜빡이.
우측 깜빡이.
아, 심각한데?
<laughs> 아, 운전 진짜.
존나 못해.
엄마, 누구 운전이 더 마음에 들어? <laughs> 한 명 거만 타야 된다면? 난폭 운전? <laughs> 누가 더 나아?
지금은 무릎이 아파서 아무거나.
아무 안 돼, 진짜. 잠깐만.
무릎이 아파서.
내가 안 보이니까.
잘 보고 가라잉.
뒤에서 봐줘.
알겠어, 알겠어. 아, 네가 이쪽에 <laughs> 봐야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언니 꺾어. 어, 바로 꺾어.
어, 어떡하지?
아이 그냥 가. 뭐 이렇게 느리냐.
아, 빨리 가, 빨리 가. 아!
차도 없는데.
답답하네. 내려라. <laughs>
차도 없구만. 뭐 이렇게 느리 빼고
그니까, 아, 왜 이렇게. 아, 답답해.
아 이쪽 가에 갈 필요 없어. 차가 안 오는데.
<laughs> 언니, 나 방금 떨어질 뻔했다잉.
그지? 차가 왔을 때는 몰라. 차 안 올 때는 오다 아닌데 그냥 우측으로 딱 붙여서 갈 필요가 없다니까.
어, 덜덜덜덜덜. <laughs> 언니, 이빨 내밀지 마. <laughs> 아, 투턱 존나 에반데.
나 지금 최선 다하고 있다.
음, 그런 거 같아. 언니, 너무, 응. 우측으로 붙지 마.
아 무릎이 아유
방시타.
이 무릎 어떻게 하지? 아유.
브레이크도 존나 세게 밟네.
왼쪽에 차 오는 거 보고 가야지.
봤어.
<laughs> 늦게 봤잖아.
아니야, 저기 거울로 봤어.
거울로 어떻게 봐.
항상 이런 데는 서로 먼저 스톱 살짝 하고 브레이크를 밟은, 다, 밟은 다음에 확인하고 가야지.
앞에 있는데. 여기 위험하다잉. 아, 너무 느려서 못, 나 그냥 걸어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. <laughs> 언니가 생각해도 느리지 않아? 아, 양손 놓지 말라고.
아니, 너무 빨라.
운전 습관 잘해라. 뭐 양손 양손 왜 놓냐?
그냥, 어! 언니, 이거 너무 붙어, 너무 붙어, 너무 붙어. 이거 풀 있으니까 이거 흠집 안 나게. 앞에 차 오니까 불안했죠, 방금? <laughs> 손 놓지 마. 그 땀나도 한 손만 하고 자, 핸들은 잡고 있어. 언니 자전거 못 타지?
응.
그래서 그래.
길순 자전거 탈 줄 아냐?
나 자전거 잘 타.
그래서 운전도 더 잘한 거구나.
나 자전거 잘 타. 나 자전거 잘 타.
잘 타진 않는데 탈 줄은 알아. 언니 놓지 마. 손, 양손.
넌 자전거 언제 배웠냐?
나? 나 열한 살인가? 그때 지은이한테 배웠는데? <laughs>
걔는 뭐 한대?
지은이 대전에서 학교 다니는데. 그래서 대전,
어, 이 노래 내, 내, 내 레지스터에 있는 노래인데?
대전 갈라고.
대전 왜 가?
영은이도 보고 지은이도 보고.
지은이는 연락하냐?
지은이랑 며칠 전에 연락했다니까? 팔 년 만에.
그래갖고
그래서 하, 목포에 아직 있다 해가지고.
너가?
아니, 지은이가.
목포에가 있다게?
음, 대전 학교 다니는데 비대면이어서 목포에서 있대, 가족들이랑.
어.
방지턱.
야, 너무 우측으로 붙이지 말라고. 차가 안 오는데 왜 자꾸 우측으로 붙이냐고.
어, 언니 이거 부딪힐 것 같아, 자꾸. 언니 뒤에 차 온다.
장애물 끊긴, 끊겨.
내릴 거야? 언니 언니 뭐해? 뭐해?
어, 못하겠어.
야, 나 내려.